네, 봅시다. 양수 P가 있어요. 양수 P라는 건 P가 0보다 크다는 거죠.
네.
그죠? 근데 이런 숫자를 만들었는데 얘가 소수점 아래에서 첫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더니 6이 됐대. 자, 그러면 일단 얘라는 숫자가 어떤 범위 안에 들어있는지 보자고. 자, 선생님이 아까 지금 물어봤었는데 3.5 같은 거 여기서 반올림하면 뭐가 됩니까?
3.6.
3.6이 된다고? 아, 아주 완전 다 까먹었구나. 4.0이 되죠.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올려주니까 그 다음 자리를 올려주는 거거든.
아, 아, 그쵸. 네.
근데 이제 3.4 같은 거를 여기서 반올림하면 뭐가 돼요? 3.0이 되거든. 그러니까 반올림하는 자리가 5보다 같거나, 그러니까 5부터 9까지면 앞에 자리를 1 올려주면서 자기 0 되는 거고요.
네. 아,
그 다음에 5보다 작으면 앞에 자리를 그대로 두면서 자기 0 되는 거죠.
아, 네.
이게 반올림이었죠. 자, 그럼 반올림을 해서 6이 된다. 그럼 얼마부터 얼마 사이일까?
네.
반올림해서 6이 되는 수는?
4, 4.
4요?
아니, 아니, 5보다 커야 돼.
네. 아, 그래요?
아,
그럼 5보다만 크면 반올림하면 6 됩니까? 그럼 5.1 같은 것도 반올림하면 여기서 6이 되겠네?
아, 그, 5.5. 그죠. 5.5,
5.5보다 어때야 돼?
어, 같거나 크다.
그렇지.
해야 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9, 어, 6.1보다, 아니, 6보, 그, 6.4.
6.4.
아니죠.
6.4도 맞지만 6.5보다만 작으면 되죠.
네. 5. 아, 그쵸.
그럼 6.49까지도 뭐 다 있을 테니까.
네, 네, 네,
이해됩니까? 그럼 그걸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네,
어떻게 집어넣으면 돼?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네.
P 플러스 3.
2분, 네,
그럼 양쪽에 2, 2 곱할 수 있겠죠? 여기 2 곱하면 얼마예요? 11이네.
네.
P 플러스 3. 여기 2 곱하면 얼마예요?
13,
13이네. 양쪽에 3 빼면 8보다 같거나 크고 10보다 작다.
10,
그러니까 P는 8, 9.
3번.
미안. 8, 9가 아니구나.
아,
그냥 이제 8, 이게 정수 아니라고 했죠?
네.
그래서 요거 자체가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됐죠?